우리의 염원을 담은 꿈이 현실로 다가오는 평창 동계올림픽. 이제 1년이 채 남지 않은 시간 속에서 지구촌 축제는 다양한 이야기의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모두가 행복한 꿈을 꾸기를 기도하는 특별한 사람을 만나볼 예정입니다. 로드 투 평창, 환희와 열정으로 가득 찰 경기장. 선수와 관중이 하나가 되어 교감을 나누는 장으로 진화할 텐데요. 그런데 그 뜨거운 현장 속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지평을 슬로건으로 내세운 평창 동계올림픽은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 마지막 점검인 테스트 이벤트를 실시했습니다. 크로스컨트리 월드컵을 시작으로 총 19개의 경기가 평창, 강릉, 그리고 정선에서 개최됐는데요. 평창의 열정을 미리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평소에 관심도 많고 그래서 사전에 이렇게 여러 가지 좀 알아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동계올림픽 평창 여기 얼마나 준비가 다 많이 돼 있는지 궁금하고 그거 보러 오기 위해서 오늘 왔어요.
1년 앞으로 다가온 평창의 이야기를 앞두고 다양한 테스트 이벤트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열정 그리고 스포츠의 즐거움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선수와 관계자 그리고 관중 등 한 명도 예외 없이 모두가 그 환희를 그대로 몸소 느끼며 즐길 수 있어야 진정한 축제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지난 테스트 이벤트가 진행된 후 작은 지적사항이 있었습니다. 경기장을 방문하기 위해 찾아온 장애인들에게 경기 관람에 대한 제약이 생겼던 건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포츠 정신은 누구나 차별 없이 열정을 함께 공감하고 나눌 수 있어야 진정한 교류가 이뤄지는데요. 아쉽게도 이번 테스트 이벤트가 치러진 후 모두가 만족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몸소 체험한 재선 씨와 함께 해볼까요?
네네네. 아, 저는 그 휠체어 컬링 이제 그 신인 선수기 때문에.
아, 정말요?
네.
컬링 선수세요?
선수는 아니고 이제 신인 선수라 해서 이제 국가대표하고 이제 상비군이 있으면 이제 그 이제 밑에 선수들 이제 발굴해갖고 이제 그 선수들 키우는데 근데 예, 제가 거기 신인 선수기 때문에.
네. 네. 아, 진짜요? 네. 네네. 평소 평창 동계올림픽에 관심이 많았던 재선 씨. 테스트 이벤트가 열린다는 소식에 반가운 마음으로 그 현장을 찾았었는데요.
그러나 경기를 관람하는 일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정문에서 경기장으로 올라가는 길부터 어렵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테스트 이벤트 현장에서 겪었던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평지는 또 괜찮은데, 네.
네, 아무래도.
약간 좀 꼭 언덕은 이제 <clears throat> 허리에 힘이 약한 장애인들은 이제 밀기가 많이 힘들죠.
네. 그렇죠. 지난 3월 세계 주니어 컬링 선수권 대회를 방문했던 재선 씨. 경기장을 방문한 장애인들이 모두 입을 모아 말하는 것이 바로 이동권에 대한 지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사로가 약간 지그재그가 많이 돼 있어서 허리에 약간 힘이 없는 사람이나 아니면 그 팔에 힘이 없는 사람들은 이제 그 경사로 올라가기가 많이 힘들어요.
그렇겠어요.
네.
지그재그면.
네. 또 그 안에 경기장 안에 들어가서도 이제 그 경사로가 또 있기 때문에 그 밑에 1층부터 이제 뭐 봉사자들이 많으면 어느 정도 이게 도와달라고 하면 되는데.
지난 1월 문화체육관광부는 강원도를 무장애 관광도시로 만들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그러나 장애인들에게는 경기장 사이를 이동하는 자체가 큰 걱정거리입니다. 그렇다면 강릉의 주요 경기장 상황부터 짚고 넘어가 볼까요? 이곳은 평창 동계대회 기간 동안 대부분의 빙상 종목 경기가 열릴 축제의 중심지 강릉 올림픽파크입니다. 아이스 아레나, 하키센터, 스피드 스케이팅 경기장 등이 위치한 이곳은 모든 경기장이 30분 내 도달 가능한 것이 컨셉인데요. 강릉 올림픽파크 하차장에서 아이스하키장까지는 3분 5초. 다시 발걸음을 옮겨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까지는 2분 40초. 그리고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에서 아이스 아레나까지는 5분 50초라는 시간이 소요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스 아레나에서 강릉 올림픽파크 하차장까지는 약 9분 30초지만 이것은 휠체어가 아닌 일반인의 걸음이기 때문에 장애인에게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 3월 달하고 4월 달에 테스트 이벤트를 진행을 했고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도 이미 파악을 해서 이제 자원봉사자를 이용한 1대1 서비스라든지 아울러서 또 모빌리티 차량을 이용한 이동 계획까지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런 언덕이 좀 힘드시죠?
네.
제가 밀어드릴까요?
낮아갖고 이게.
이전 강릉 컬리센터에서는 휠체어 리프트가 망가져 휠체어를 탄 장애인이 장내에 진입할 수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장애인 이동 통로가 있지만 수동으로 움직여야 하는 장애인들에게는 가파르고 긴 경사로도 난관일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꼭 필요한 부분이죠.
좀 이렇게 입구까지 들어오는 데만 해도 좀 힘들었어요.
네, 경사로가 너무 가파라서 여긴 총 경사로가 지그재그 된 게 4개 정도 된 것 같은데 혼자 올라오기는 많이 힘들죠.
그쵸? 네. 그쵸. 또 다른 점 혹시 불편한 건 없으셨나요?
다른 것도 이렇게 보면 안내인이 거의 대부분 없잖아요.
어.
이게 처음 왔을 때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고 뭐 매표소나 아니면 그 안내 그 종이 있잖아요.
그쵸.
그 안내 그 뭐지? 그게 없기 때문에, 예, 팜플렛이 없기 때문에 좀 팜플렛이면 어디가 있군이 금방 찾아 들어가는데 그건 또 제대로 안 돼 있는 것 같고, 예.
책자 팜플렛이요? 음.
드디어 경기장 입구에 도착한 재선 씨. 이제 본격적인 경기 관람을 위해 장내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 여기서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어느 쪽으로 갈까요?
그러게 어디 쪽으로 가는지 잘 모르겠는데.
경기장 내부에는 일반 좌석 외에 휠체어를 사용하는 장애인들을 위한 좌석이 따로 마련돼 있습니다. 쾌적한 경기 관람을 위해서 모든 경기장에서 갖춰야 할 시설입니다. 경기장을 둘러서 구역별로 표시되어 있는 휠체어석. 별다른 예약은 필요 없지만 그러나 반갑지 않은 모습이 우리를 가끔 속상하게 하는데요. 장애인 휠체어석 옆으로 설치되어 있는 좌석은 엄연히 보호자를 위한 자리. 그런데 이곳에 일반인들이 앉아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사소한 일일 수도 있지만 그들에게는 중요한 일이겠죠. 이 밖에도 문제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또 만약에 보호자가 온다고 하면 보호자는 이 앞에 약간 좌석에도 약간 그 번호라고 해야 되나? 번호가 좀 매겨져 있으면 이제 의자가 없으니까 이제 바닥에 이제 번호가 있으면 찾기는 쉽겠죠. 근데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번호가 없으니까 찾기가 좀 많이 힘들죠.
바닥에 번호가 게재가 되어 있으면 좀 더 찾기 원활한.
네.
네.
지금 그 뭐지, 의자 같은 경우는 번호가 다 나와 있잖아요.
나 그쵸.
네. 근데 이게 휠체어석은 번호가 없기 때문에 또 혹시나 인터넷상으로도 이제 예매하면 이제 번호가 없으면 이제 찾기가 많이 힘들겠죠?
아. 아. 그렇겠네요. 네.
기본적인 장애인 시설 외 현재 장애인 콜택시, 시내 저상버스의 경우도 강원도 내에서만 이동이 가능해 많은 장애인들이 불편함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모두가 함께 즐기는 평창축제를 위해서라도 빠른 시일 내에 조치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저희 우리 조직위원회에서는 계획 단계부터 국내 법령 그리고 국제장애인 올림픽 위원회의 관련 규정 등을 반영해서 화장실, 관람석, 그다음에 승강기, 경사로 등 장애인들의 접근 시설과 편의시설의 확보를 위해서 계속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지막 테스트 이벤트는 무리 없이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 현장 함께 만나볼까요? 지난 2일 강릉과 광동 아이스하키 센터에서는 2017 세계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권 대회가 열렸습니다. 빙상을 녹일 듯한 뜨거운 현장의 분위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번에 동계올림픽 개최국이라는 체면을 지키기 위해 동계 종목의 경기력 향상에 힘써왔습니다. 그중 아이스하키는 세계의 벽에 부딪혀 그동안 빛을 보진 못했지만 아이스하키가 최고 흥행 종목으로 꼽히며 주목받는 만큼 2018년 빙상을 누비며 좋은 성적을 거둘 우리 선수들의 모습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 많이 알려진 종목은 아니잖아요. 근데 너무 박진감 있고 즐거운 경기였고요. 아, 저걸 보면서 다른 경기도 굉장히 기대가 됐습니다.
For me, I think the facility is great. Yeah, like I said, it's really like the sound and the energy is really nice. And as a fan, it's really nice to be here. It's a good atmosphere.
장애는 잘못되고 틀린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다소 불편할 뿐인데요. 우리가 그들에게 선물할 수 있는 건 배려라는 마음일 텐데요. 전 세계인이 하나가 되어 동계 스포츠 대축제를 즐기고 싶은 마음은 우리와 다른 점이 없을 겁니다. 한 발자국 나아가 그들의 발걸음을 맞추는 동계올림픽 이야기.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